저희만 지금 계절 감각이 없어요. 와, 색감 진짜 지려. 지금 리치몬드에 있는 숙소로 가는 중인데 중국인들이 담장을 이렇게 높게 쌓는다고 하더라고요. 담장이 높으면 대부분 중국인 집이래요. 이 부분. 색이 왜 이렇게 예쁘지? 이거를.
우리 또 입장 영상 찍자. 저기서부터 안 담긴다.
근데 엄청, 엄청 깨끗하고 엄청 예뻐.
서로가 돼.
저희 이제 갈 거예요. 형광 켜주셨고요. 안경 썼고요. 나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4시 반인데 해가 너무 좋아요. 그럼 지금 이른 저녁을 먹는 건가?
뭐 먹고 또 먹고 다 먹자.
저희 또 <laughs> 일식집 와서. 저희 일본 아닙니다. 캐나다예요. 기다려라, 김창현. 지폐를 잃고 동전을 얻어왔다.
맞아, 원래 동전 청산하러 간 거였는데 집에 가지고 동전 더 얻어왔어.
맞아. 그리고 존나 웃긴 거 초콜릿 10,000원어치잖아. 26,000원 써.
캐나다 와서 산 게 초콜릿밖에 없는 거 알아?
맞아. 캐나다 초콜릿 맛집이니 뭐?
아니.
일단 가서 해야 될 거, 빅토리아까지 가는 그거 대중교통 확인하기.
알아보기.
내일 일어나서 빅토리아 가가지고 먹고 찍고 놀고 9시 다시 돌아와서 씻고 자고 다음날 공항으로 가. 여행 끝났어요.
지금 해지고 있는데 뭔가 예쁘다. 대박. 토끼가. 우리 자유여행 빼고 다 6시, 7시에 일어났어.
자유여행 때는 우리 막 11시, 1시에 나오고.
맞아. 그냥 충분히 자다가 12시에 일어나 씻고 나와서 밥 먹고 이랬는데 패키지를 한번 갖고 나니까.
패키지 플러스 빅토리아가 우리 캐나다 온 목적이지 뭐.
맞아. 오. 페리 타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Thank you. 별로 안 추워요. 9시 6분에 출발했는데 10시 35분에 도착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도착했습니다. 응?
안 돼?
영수증. 저희 현금 없어가지고 지금 개 급하게 돈을 뽑으러 왔는데? 에? 왔다? 열어야 되나? 잠깐만.
아, 힘들다.
저희 드디어 뽑았어요. 아니 왜 빅토리아에 현금 필요하다는 말을 아무도 안 해 진짜?
그니까.
아 진짜 개빡.
우리가 빅토리아를 많이 안 알아봤나 봐.
하긴 맞아. 우리 뭐 할지도 안 정하고 왔잖아.
응.
여러분 현금 갖고 오세요. 저희 현금 다 쓰려고 어제 막 개 난리 쳤는데.
그니까 현금이.
그니까. 버스 기다리고 있는데 나름 재밌어요. 다른 턴 페리 사람들 나오기 전에 개 뛰어가서 앞에서 해야 돼. <laughs> 진짜 개 뛰어서 1등 해야 돼. 한국인으로서 뒤에 설 수 없어. 마지막 날인데 유종의 미를 거둬볼게요. 선착장에서 이제 사람들이 나와서 저희가 <laughs> 뛰어나왔어요. 아까 전에 사람 엄청 많았었는데 이젠 저희가 1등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자고. 저희 드디어 버스 타요. 드디어. 현금 꺼내, 현금. 현금. 근데 매우 감사하네. 아무튼 모르는 할아버지가 이거 거슬려줬어요, 지갑에서. Thank you. 빅토리아에 착한 사람이 많아요. <laughs> 저희 2층 버스 탔어요. 제가 아까 전에 2층 버스 타보고 싶다 했는데 진짜 탔어요. 그리고 이거는 5달러씩. 그거 day pass. Fisherman's Wharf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귀여워. 저희 여기서 피쉬앤칩스 먹을 거예요. 룰루랄라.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밥. 피쉬앤칩스. 어이. 우리 뭐 먹는다고 했지? 피쉬앤칩스랑 fried shrimp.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Bye. 그리고 방금 저분들이 저희 가방을 맡아줬어요. 굉장히 감사하게도. 그리고 이거는 효인이 언니가 추천해준 건데 피쉬앤칩스 두 piece랑 그리고 새우 shrimp 그리고 뭐였지? 이거 뭐였지?
차오더.
Chowder, chowder.
응,
이것은 48,000원이에요. 팁까지 포함해서.
응.
나 피쉬앤칩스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진짜 제가 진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와, 지려. 지려 지려. 야, 완전 부드러워.
응?
안 짜.
진짜?
응. 어때 이거 봐? 나 이거 처음 먹어봐.
맛있어. 스프 같아. 양손 있구나? 그치?
Hello?
응.
내가 기대한 것보다 너무 맛있어. 진짜. 냉동 아니고 진짜 생새우.
생각해도 살아있는 거?
<laughs> Fisherman Watch예요. 음식점도 많고 너무 예쁜데? 와구. 오, 이 웅장함. 이 웅장함. 너무 예쁜데? 의사당에 들어왔습니다. 의사당. 구경해볼게요. 되게 입구부터 엄청 탄탄하게 이제 관리하셔. 여기 위에가 와, 안 담겨. 저희 지금 호텔이 여기 있고 의사당이 여기 있는데 의사당이 역광이어서 못 찍겠고 호텔은 너무 잘 나올 것 같은데 사진. 캐나다에서 이상한 걸 <laughs> 발견해. 한글을 발견했어. 여기 편집샵이거든요. 근데 한국어 있어요. 한국어. 자랑스럽다. 문이 닫혀있는 관계로 여기로 가볼게요. 여기 손님이 많네. 그치? Hi.
Hi.
I crunchy hazelnut one, please.
Okay.
And I want a corn, please.
Excellent.
Yes.
All right. Sounds good. Comes to 7.64.
Okay. 예. 맛있겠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배달아. 이 맛있는 브라우니 왜? 되게 <laughs> 영보이는. 난 녹색깔 이지랄. <laughs> 난 녹색깔.
Taking you in this moment, come get close like you
Hello, ladies. I can ask you for a favor. But are you able to take a photo of me if I go there?
아.
Please, thank you. <laughs> I think you're a professional, so you know how to do it.
아, 왜? 아, 뭐야? 어디까지야? 아, 여기가 포토존이었어.
아, 여기 포토존이었던 거야.
대박.
Yeah, I like that. That's so good. That's so nice. Thank you so much. That's
오케이.
awesome. Thank you very, thank you. That's beautiful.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Bye.
Bye.
의사당 앞에 이렇게 공원같이 있거든요. 아무도 앉아있지 않아서 저희도 앉지 않았습니다. <laughs> 저희가 담요 깔고서 좀 앉아서 구경하고 햇빛 쐬면서 하려고 했는데 바닥에 뭐 담요를 깔고 앉아있거나 그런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벤치에 앉았어요. 그리고 사진 정리해서 <laughs> 인스타 스토리를 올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근데 이거 봐봐요. 이거 여기 꽃 완전 예뻐요. 여기도 예쁜데 여기가 진짜 예뻐. 저희 북차드가든 안 갔거든요? 빅토리아? 근데 거기랑 비슷해. 간 느낌이. 그쵸? 꽃 구경도 잘했고요. 저 의사당 안에 구경도 했고요. <gasps> 저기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호텔 있잖아요. 호텔은 뭐 마땅히 찍을 만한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겉에서 찍었어요. 횡단보도 건너지도 않고. 끝. 빅토리아 이제 저희 갈 곳은 다 간 것 같아요. 기다리고 기다렸던 팀홀튼. 개 많은데 한 번도 안 가봄. 혜인이 언니가 추천한 <laughs> 아이스캡 오리지널.
응? 그냥 백타방 <laughs> 원조 백스노인데? <laughs> 야, 먹어봐. 인정. 근데 간장 맛 빠진 원조 백스치노, 그치?
커피네.
응. 집에 도착했어요. 도착했는데 12시. 버스 타고 오느라고 집에 늦게 도착했는데 무서워서 개 뛰어왔어요. <laughs> 다행히 안전하게 집에 왔습니다. 저희 나가려고 했는데 여기 집 주인님이 데려다 준다고 해가지고 저희 막 급하게 안 나가도 돼요. 아까 엄청 급하게 나왔었는데 저희 이메일 주소까지 공유하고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무튼 데려다 주시라고 합니다.
Okay.
와!
Bye bye.
바이바이!
Okay, I'll do
오케이. 지금 효인이 언니 자석 사러 왔는데 이거 두 개 중에 고민이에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돈이 없어서 못 사요. 유정이가 여권을 두고 왔거든요. 가방 자체를 두고 왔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앞에서 이게 면세점인 것 같은데 여기 앞에서 기다리는 중이에요. 그래도 좀 일찍 와가지고 이게 가능했지. 일단 갔다 온다고 합니다. 얌전히 기다려볼게요. 맛있네. <laughs>
또 지가 안 해.
유정이가 왔어요. 잘 갔다 왔어?
일단 카드 줄게. 아, 진짜 무서웠어.
여기 앉아있어. 나 저것만 사고 금방 올게.
뭐?
그 언니 자석.
뭐 사게? 아, 아까 안 샀어?
응. 야, 잘했어. 어.
네, 물건.
카드가 있어요, 사실. <laughs>
아,
빨리 사고 올게.
아, 고민이 너무 되는데? 언니가 글씨 큰 거를 원하는 것 같은데? 난 이게 더 예뻐. 글씨 큰 거를 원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 아니야, 예쁜 게 더 중요할 것 같아. 아니야, 근데 글씨 얘가 밴쿠버라는 게 잘 느낌이 안 오면 안 되잖아. 밴쿠버라는 느낌이 왔으면 좋겠어서 바로 이거. 글씨 큰 거, 오케이.
유정이가 온 기념으로 저희가 투고해온 피쉬앤칩스를 먹을 거예요. 이 소스 진짜 맛있어. 여기서 새우 젓갈 맛 나는데 맛있잖아?
응.
새우 젓갈에 새우 찍어 먹기.
응.
왜?
겁나 눅눅해.
눅눅해?
응.
응! 눅눅해. 갑자기 가니까 15분에, 14분에 가니까 2분 남았다면서 존나 이거 해주고 우리 여기까지 개 뛰어왔어. 와.
이게 맞나? 12시 반까지라 그랬는데 왜 늦었대. 엄청 빨리 뛰었네. 아우, 더워 뒤져. 나 등에 땀나.
맞아.
고생했네. 저희 또 에어 캐나다 기내식 먹으러 비행기를 탔습니다.
아, 배고플 때 먹어서 좋아. <laughs> 기다려지지 막.
그러니까. 간식 타임이다. 간식 타임. 간식 타임. 간식. 다시 밥대가 왔다. 아, 이런 느낌. 이거 봐. 따로 놀아.
네.
별로네요. 지금 49분인데 사람 개 많아. 어떡하지? 탔는데요. 집에 빨리 가고 싶어요. 제가 왜 또 비디오를 켰냐면요. <laughs> 기내식을 또 주신다고 하네요. 야, 근데 맛있어 보이는데?
그니까. 진짜 나 양치하고 싶어 죽겠다.
아니 이러면은 먹어야 되잖아.
식당에 오늘 내가
개웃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없습니다. 고마워 언니. 이거 뜯어갈게. 언니는 지금 남자친구 만나러 갔고요. 괜히 미안해서 이걸 붙여놓은 거예요. 이러니까 받는다.